KCNTV 한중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서울시 대림동에서 보내드리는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김복.
윤순자,
이화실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사랑이 없이는 행복할 수가 없듯이 노래가 없이는 우리 인생이 즐거울 수가 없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은 노래는 자신의 인생의 길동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예, 복 언니는 노래를 무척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좋아는 하는데 잘 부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좋아하는데요. 잘 부르지는 못해요.
네, 모두가 꼭 노래를 잘 불러야 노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하고 집에 돌아와서 피곤할 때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감상하면서 따라서 노래 공부도 하고 녹음하고 다시 들어보는 것도 좋아요.
네.
노래를 자주 부르다 보면은 실력도 저도 모르게 늡니다. 그리고 노래를 부르다 보면 피로가 한 방에 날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부모님 생각, 자식 생각에 마음이 착잡할 때, 친구가 그리울 때도 노래를 감상하거나 부르면 자신의 마음을 달랠 수가 있죠. 복언니, 이화실 씨는 노래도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고 있나요?
네, 노래 부르면 건강에 좋다고만 생각해 왔습니다.
노래를 감상하거나 노래를 부르면 마음이 유쾌해지고 또 마음이 유쾌해지면 당연히 심신 건강에도 좋겠죠?
예, 저는 직접 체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하늘 아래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했던 부모님을 갑자기 모두 저 세상에 보내고 너무나 비통하여 부모님 생각을 하면서 눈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 우울증보다 더 무서운 조울증이라는 병에 걸렸지요.
네, 그런.
네.
한 친구가 우울증과 조울증에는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즐기는 일을 찾아 하면서 바삐 보내면 차츰 완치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여 저는 한 가닥의 희망을 품고 2012년 2월에 정년퇴직하고 곧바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잘 하셨네요. 환경을 바꾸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한국에 와서 처음에는 서울에서 가사 도움을 했는데요. 매일 잡생각할 시간이 없어 바삐 돌아치다 보니 조울증이 많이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 후로 희망이 보여서 앞만 내다보고 열심히 일만 했습니다.
사람들이 정력은 제한되어 있다잖아요. 그러니까 순자 씨가 하는 일에만 이제 집념하다 보니 잡생각할 틈이 없어진 거죠. 잘하신 거예요.
네, 일을 하면 피곤해서 잠도 잘 오지요.
대련에서 일하던 아들이 2013년도에 한국 비자가 떨어져 한국 원주로 오게 되었는데요. 예, 저를 원주로 모셔왔죠.
네, 잘하셨네요.
<laughs> 예, 예, 저는 매일 음식점 일을 출퇴근하면서 아들을 밥해주고 휴식일에는 아들과 함께 쇼핑도 하고 만나는 음식도 사 먹고 밤에는 둘이서 맥주에 마른 명태를 찢어 먹으면서 저는 우리 아들 어렸을 때 저를 애 먹이던 일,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하고 사모 학생이 되어 저를 기쁘게 해주던 일, 예.
<laughs> 아유, 맞네요. <laughs> 할 얘기들이.
어렸을 때 일요일이면 저와 함께 지방에 취재 다니던 추억들을 떠올리면서 아들에게 저희 속심의 말을 토로하고 저희 아들은 성장하면서 저에게 가장 고마웠던 일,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20세에 일본에 유학을 가서 고생하던 일 등등을 서로 교류하면서 행복하게 지냈죠.
네. 아, 네. 여기 한국에 오셔가지고 참 고생이 많으셨는데 아들이 오셔가지고 이래 가족이 함께 있으니까 그때가 가장 행복했겠어요.
네.
네, 그리고 더군다나 아들과 같이 뭐 맥주에 마른 병태 찢으면서 <laughs> 옛 추억을 떠올리는 그런 행복이 솔직히 몇 번이나 있겠어요.
네.
또 다 커서 장가 가면 엄마랑 그럴 여가가 별로 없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예, 마음이 편하면 좋은 일이지요.
예, 그래서 2016년 2월에 아들 일본 비자가 떨어져 예, 갑자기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네, 허전했겠어요.
예, 며느리 손주가 모두 일본에 있으니 당연히 보내야 했죠.
네.
아들이 일본으로 간 후 저희 생활은 몸이 건조해졌고 살맛도 없고 돈 버는 것도 다 귀찮아졌습니다.
네.
예.
좀 마음이 옆에 있다가 떠나니까 허전한 거죠. 그런 거는 예, 저도 동감이 갑니다.
네. 네.
네.
때마침 이활지 씨가 전화가 왔어요. 복 언니와 연결이 되었는데 2015년 7월 11일에 대림동에 자리 잡은 KCNTV 한중방송에서 만나자고 하였어요.
네.
제가 화실씨가 일하는 광진구에 찾아갔을 때는 강원도에 있는 순자씨랑 조속히 만나자고 약속했지만 메르스가 터지는 바람에 차일피일 미루게 됐어요.
네, 맞아요. 그때 언니가 이게 오셔 가지고 언니하고는 순자 씨가 그때 연락이 없었잖아요. 근데 저는 순자 씨하고 연락이 됐고, 그래 언니가 오셔 가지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이제 순자 씨랑 빨리 연락이 이제 닿았으면 좋겠다 하더라고.
네, 그랬죠.
그래서 서로 만나기로 그때 원래 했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때마침 계동방송국에서 정년퇴직하고 심천에 계시는 주정 선생이 나오신 기회에 정기룬 사장님께서 우리를 불렀지요.
그렇죠. 그래서 그 기회에 우린 다시 방송과 인연을 맺게 된 거잖아요.
예, 제가 좋아하는 방송을 다시 시작하고 한민족신문에 글도 써서 올리고 하면서 저희 병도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예. 네.
예, 한 번은 저희 후배가 제가 조울증으로 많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예, 선배님, 지금 중국에서 최민크가란 노래 그룹이 있는데요. 거기에 회원 가입을 하고 노래를 부르면 마음이 많이 즐거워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저는 원래 노래를 잘 못하는 편이지요. <laughs> 예.
<laughs> 겸손하시네.
예, 마음이 즐거워진다는 말에 귀가 솔깃해서 예, 그 중국의 최민크그에 회원 가입을 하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잘 하셨어요. 친구는 닮아간다더니 덕분에 저도 최민 케이크를 알게 됐지요. 휴대폰 위챗으로 할 수 있으니 아주 편리했어요.
네. 처음에는 윤순자 씨가 최민 케이크에서 부른 노래를 이렇게 올리셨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보옥 언니도 또 따라서 이제 최민 케이크에 이제 부르신 노래를 올렸는데 들어봤더니 참 부럽도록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두 분 다 노래 실력도 좋고 하니 도전해서 참 부를 만도 했죠. 근데 저는 아직 최민 케이크를 말로만 들었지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러니까 뭐 회원 가입이란 건 더구나 생각조차 안 해봤고요.
예, 제가 지금 노래를 시작한 지 3년 차가 되는데요.
네.
예, 그동안 조울증 병도 다 나아지고 노래 공부도 많이 하였으며 예, 노래를 잘하는 조선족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일거양득이 아니라 뭐 일거삼득이 이게 네, 그러네요.
<laughs> 네, 예, 그렇죠.
좋은 점이 많고 많네요.
보니까 한 사람이 노래를 부르면 그 노래를 듣고 평론해 주니 서로 사귀게 되고 경험도 교류할 수 있으니 좋아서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또 멀리서도 합창까지 할 수 있는데 앉은 자리에서 하니 참 편리하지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서로 상대방 얼굴도 모르는데 음성 하나로만 이제 이렇게 합성이 된다는 말씀이죠?
예, 화음이 잘 되는 합창을 들을 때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네, 언니 말씀 참 잘 하셨습니다. 예, 바로 그런 거죠. 제가 학창시절에 가장 즐겨 부르던 첫 수학 이 노래를 저희 후배인 전항조 선생님과 한번 합성해 볼까요? <laughs>
네.
네, 좋아요.
네.
<laughs>
좋지요.
복 언니 화실씨 제가 노래를 못한다고 웃지 마세요. <laughs>
네. 네. 오히려 노래를 듣고 홀딱 반해버릴까 봐 걱정인데요.
예, 빨리 들려주세요.
학창에서 공부하고 농촌에 돌아와
부지런히 하여 철수학을 거두었네.
노동으로 갖고 오곡의 물결은
농촌에 뿌리 박고 꽃 피운 열매
시련을 이겨나온 투쟁의 열매.
에헤요
절시구 좋다 절시구 좋아 광활한 천지에서 억세게 싸우네.
절시구소와 황활한 천지에서 억세게 싸우네. 노동들을 스승으로 일하며 배우고
과학실험 잘하여 헛수확을 거두었네.
하늘 높이 솟은 황금산 산대혁명 실천에서 따내본 열매
이나동농 따라 배운 노력의 열매.
에헤요
절시구 좋다 절시구 좋아 광활한 천지에서 억세게 싸우네.
절시구소와 황활한 천지에서 억세게 싸우네.
학창에서 공부하고 농촌에 돌아와
부지런히 하여 철수학을 거두었네.
노동으로 갖고 오곡의 물결은
농촌에 뿌리 박고 꽃 피운 열매
시련을 이겨나온 투쟁의 열매.
에헤요
절시구 좋다 절시구 좋아 광활한 천지에서 억세게 싸우네.
시구소타 절시구소와 황활한 천지에서 억세게 싸우네.
잘 들었어요. 순자 씨 노래를 들으면서 순자 씨는 중국에서 지은 노래를 부르는데 그 품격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아직도 예전에 그 꾀꼬리 같은 그 목청 매력, 아주 매력적이에요.
순자 씨가 노래를 하도 보내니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네. 언니도 그 최민크에 가입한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언니께서 화창한 봄날에 봄바람 님바람 <laughs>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세요.
<laughs>
예, 우리 할미꽃들도 좀 봄바람 님바람에 도취되어 기분 전환을 하려고요. <laughs>
좋죠. <laughs>
그럼 못하는 노래지만 한번 불러볼게요.
네, 좋습니다.
봄바람 님바람. 꽃바구니 대굴대굴 금강기에 굴려놓고 솔피리를 불어봐도 시원치는 않더라. 나는 몰라 웬일인지 정령코 나는 몰라. 봄바람 님의 바람 살랑품에 스며드네. 산땅같이 지렁지렁 동백기름 검은 머리 천지천색 봄바람에 속타는 줄 모르나. 돈도 많고 한도 많은 18 봄 아가씨 봄바람 님의 바람 살랑품에 스며드네.
화실 씨는 방송도 잘하고 글도 잘 쓰고 거기다가 또 춤 또한 잘 추지 않아요.
아이고, 과찬이세요, 과찬.
예, 예, 화실 씨 못하는 게 무엇이에요? 궁금한데요. <laughs> 화실 씨 노래를 들어본 적도 예, 몇 년은 잘 되는 것 같은데요.
많죠. <laughs>
예, 오늘 기분도 좋은데 한 곡 좀 뽑아보세요.
네, <laughs> 제가 노래는 좀 약한데요.
네, 좋아요.
순자 씨가 그렇게 칭찬해 주니 쑥스럽지만 저도 한번 불러볼게요. 한국 와서 가정집의 어린애한테 불러주던 노래인데요. 제목이 섬집 아기입니다.
네, 좋아요.
좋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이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들려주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아기는 잠을 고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마음이 설레요. 다 못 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고갯길을 달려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뭐 반주도 없이 노래를
와, 참,
네.
정말 잘 부르네요. 예, 그 어머니 생각에 예, 마음이 뭉클하네요.
참 잘 불렀는데요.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화실 씨는 과연 무엇이든 하기만 하면 최선을 다해서 참 따라 배워야 한다니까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이네요.
<laughs>
예. 저는 한국에 와서 한국 노래를 많이 들었는데요. 예, 첫사랑에 대한 노래가 정말 많더라고요. 복 언니, 화실 씨도 당연히 첫사랑을 기억하고 있겠죠? <laughs>
예, 첫사랑을 꿈꿀 때는 좋은 시기였고 또 그때를 추억하노라면 마음이 즐거워지지요.
네. 첫사랑의 기준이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짝사랑도 첫사랑이라고 한다면 그런 기억은 당연히 있죠. 달콤한 기억. <laughs> 네.
그래요. 예.
혼자만 상대방을 사모하던 그런 경력이 있죠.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요.
네.
예, 저도 아주 소중한 첫사랑이 있었어요.
네, 그랬어요.
여러 가지 원인으로 결혼까지는 못 갔지만 지금 환갑이 지나가 보니 첫사랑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들을 가끔씩 떠올리는 것도 그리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예, 그게 영원한 추억으로 가슴속 이제 한구석에 그냥 담고 있는 거죠. 솔직히 그런 추억은 뭐 첫사랑, 확실히 짝사랑도 첫사랑 맞나요? <laughs> 나는
예,
네.
그렇게 서로 사랑을 나눠보진 않고 나 혼자만 속으로 이제 짝사랑을 해본 적이
맞지요?
네.
있는데 생각할 때면 좀 저 스스로도 좀 도취되곤 해요. 좀 달콤한 그런 추억. <laughs> 네.
네. 그랬군요. 예. 저희 어머님께서 노래를 잘 부르시는데요. 예. 저희 어머님 말씀에 따르면 고등학교 다니실 때 독창을 많이 하셨대요.
네. 아, 네.
예. 그 목소리가 아주 간드러져요.
네.
<laughs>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어릴 적에 즐겨 불러주신 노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어머니께서는 항상 저희 노래를 들을 때마다 노래는 목소리로 부르지 말고 가슴으로 불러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네. 참 그 어머님이 이거 노래에 대해서 많이 이제 터득하고 계신가 봐요. 그러니까 그 지식을 이제 예, 무남독녀인 <laughs> 윤순자 씨에게 그런 전수한 거지요.
예. 지금에 와서 너무나 늦게 그 깊은 뜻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님 노래가 세상에서 가장 듣기가 좋았고 항상 여름이면 차창 밖에 밝은 달을 바라보면서 어머님께서 이 노래를 불러주시면 저는 어머님 무릎을 베고 저도 몰래 꿈나라로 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네. 참 행복한 그런 추억이네요.
예. 아쉽게도 저희 목청이 어머님을 닮지 못했습니다.
예. 아니요. <laughs> 목청은 아주 챙챙하고 깨꼴새인데, 솔직히 어떤 데는 그 박자가 좀 맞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그것만 극복하시면은 아주 훌륭한 뭐 가수로도 손색이 없던데요.
예, 지당한 말씀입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그 우리 셋이 한중 방송에서 방송도 즐겁게 하면서 우리가 개사하여 지은 노래도 3개나 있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
처음에는 윤순자 씨가 100세 인생 노래를 100세 방송 인생으로 개사해서 2016년 국회에서 열린 38 세계 여성의 날 기념 행사 때 불렀고요.
네. 또 하나는 우리 스스로 개사해서 2016년 9월 24일 서울 마을 미디어 행사장에서 그 우수상 타던 날 부른 노래인데요. 대림동의 한중방송 떴다네 그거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지난해 영등포구 아트홀 공개 방송 때 부른 노래 한중방송 멋지게.
그 노래도 있죠?
네.
네, 그럼 한중방송 멋지게 이 노래를 오늘 다시 한번 기분 좋게 불러볼까요?
그렇죠. 아우, 좋지요. 언니도 한번 우리 불러볼까요?
예, 그래요.
네.
한중방송 만들기에 우리 모두 모여서
너도 한 편 나도 한 편 올린다고 전해라. 한중방송 만들기에 우리 모두 모여서 너도 한마디 나도 한마디 말한다고 전해라.
한중방송 만들기에 우리 모두 모여서
너도 한 곡 나도 한 곡 부른다고 전해라. 한중방송 만들기에 우리 모두 모여서 너도 으쓱 나도 으쓱 춤춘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모두 한중방송 멋지게 꾸리세.
오늘은 또 이렇게 못하는 노래지만 기분 좋게 노래도 부르지 않았어요?
네.
예, 우리들에게 모국에서 두 번째 방송 인생을 마음껏 펼치도록 활무대를 펼쳐주신 정기룬 사장님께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항상 우리 삼총사를 지지해주는 청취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참 감사하죠. 여러분들이 계셔서 우리 이제 삼총사 프로가 지금까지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정기룬 사장님께도 고맙고 청취자분들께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중 방송에서 우리 셋이 손에 손잡고 반짝이는 별이 될 것을 다지면서 인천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고심씨의 노래 들으시면서 이 시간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어디로 가야 하나 구름 같은 내 인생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 산 위에 올라보면 하늘은 더 높듯이 갈수록 멀어진 나의 꿈들. 아, 이것이 세상이란 말인가. 어릴 때 보았던 그 모습이 아니야. 가슴 적시던 저 노을빛이 오늘은 나를 울리네. 어디로 가야 하나 구름 같은 내 인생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 아, 이것이 세상이란 말인가. 어릴 때 보았던 그 모습이 아니야. 가슴 적시던 저 노을빛이 오늘은 나를 울리네. 어디로 가야 하나. 구름 같은 내 인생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 아, 구름 같은 인생.